저쪽으로 가서 우리 양산에서 오신 직접 해당 지역이 우리 양산 시민 분들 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양산 시민인데, 예, 예, 한마디 아까 시끄러워서. 우리 대표님 어디 갔지? 안에. 뭐 여기 지금 소리가 들릴지 모르는데 우리 양산의 현 김두관 의원 저기 그 지역구 양산 을 지역에 계시는 우리 여기서 열심히 또 애국하시는 우리 목사님입니다. 우리 뭐 몇 번 유튜브 통해서 드린 한번 인사하시고 오늘 여기 왜 왔는지 한번 몇 마디 좀 시끄러우니까 큰 소리로 좀 한번 해주시면 좋겠어요.
팔일오, 팔일오 광복티비 애청자입니다. 아, 지금, 지금 온 나라가 국민들이 지금 우한 폐렴 때문에 지금 우리가 현실적으로 여기 나오는 것도 마스크를 쓰고 나와야 되는데 양산 도심 한복판에다가 아파트 한복판에다가 이 바이러스 연구소를 만드는 것을 추진한다고 하니 김두관 의원이 지금 당선되어서 지금 당선, 당선되어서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우리 시민들의 민심도 들어보지 아니하고 그리고 자기 임의대로 이렇게 정책을 발표한다는 것은 아무리 국회의원이라 할지라도 이거는 월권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이거는 국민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얼마든지 합의하에서 할 수 있는 것을 국회의원이라는 그 직함 하나 가지고 이렇게 에, 추진한다는 것은 이것은 상당히 교만한 행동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인권뿐만 아니라 이거는 지금 건강, 심지어는 목숨까지 걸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단호히 반대하기로 결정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만약에 철회하지 아니하면 이 시민운동이 계속 확산되어져서 에, 우리는 김두관 의원을 에, 적극적으로 우리는 추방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네.
그래, 양, 양산시, 뭐 그 지역이 있는데, 거기서 천막 시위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뭐 거기에 뭐 사무실이 있어도 제가 알기로는 뭐 한두 번도 안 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거의 그 사무실이 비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오늘 뭐 여기 부산에 무슨 공항 그 뭐 토론회 한다고 왔는데, 그래서 여기 얼굴 한번 보고 우리 입장을 말하기 오셨죠. 그, 그거에 대해서 저 어떻게 생각하는지, 거기는 별로 양산에는 별로 생각이 뭐 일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 어, 그전에도 양산에 있는 어, 그 블로그라든가 이런 그 단체에서 나름대로 반대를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양산 시민의 귀를, 어, 말을 귀 기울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갈 길이 서로 다른 것 같아요.
예, 예.
우리 모두 시민이 구분하는 거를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텐트를, 텐트를 치고 반대를 하면 거기 그 정당 사무실에 사무장도 있을 것이고, 어, 아니 누구라도 전에 전화 받더라고요.
보좌관이라도 없어요, 없어요. 놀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한 명이라도 와서 왜 이렇게 하느냐 물어볼 만도 한데 아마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 그렇지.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시민을 완전히 무시하는 처사라고밖에는 생각이 안 됩니다.
예, 하여튼 감사하고요. 오늘 뭐, 뭐, 한 시간 정도 있을 텐데.
팔 일오 광복 화이팅!
<laughs> 예, 감, 감사합니다.
넘치는 이 땅 번영 조국 앞날에 열매가 맺네. 결의여 열과 정성 모두 바쳐서 영광스런 선진조국 빛을 밝히자. 우리 모두 함께하면 안 될 일 없다. 나가자 꽃 피우자 위대한 조국.